아, 굉장히 멀었는데. 이거를 요 밑에까지 이어지나? 어, 넘겼다. <laughs> 근데 저 쇼를 어떻게 넘기지? <laughs> 이 쇼를 어떻게 넘겨, 이렇게 되면.
일단 두 번째 블럭이 들어가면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?
두 번째 몰락이야.
응.
그래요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방향이 안 맞네. 살짝 흔들어서.
아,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.
안 돼?
아우.
아.
아, 약간이 모자라네.
아, 안 내려가네.
아, 진짜 약간 모자라다.
오. 방향만. 아, 잠깐만. 그러면 저 필름통 쪽에 있는 거. 저기를 맞춰야겠다. 반대로 가야지. 반대로 가. 에이. 아. 뭐야, 이게.
망했어. 이 포크레인의 가장 큰 단점은 집게 방향 조절이 안 된다는 거.
그렇죠.
예, 원하는 방향으로.
이게 방향이 맞아줘야지 가는 건데.
예. 예, 원하는 방향으로 돌아지지 않는다는 거, 그게 가장 큰 문제인데.
에이. 그러면 집게를 풀어야 되나? 아, 지금 풀라면 풀 수는 있어요.
풀 수 있? 그러면, 그러면 풀어. 이건 어차피 사실 와, 마무리까지는 안 될 것 같아, 포크레인으로.
맞죠?
예.
풀어야겠어, 이렇게.
예, 마무리까지는 안 될 것 같아. 아무데도 안 걸리고 내려간다.
걸리고 내려가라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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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말고.
어? 어?
야, 조금만 더 내려가지.
와! 와, 아까워라.
아, 얘는 저런 게 몸속까지 맞죠?
야, 방금 괜찮았는데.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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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조금만 더 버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한번 확인해 봅시다. 확인해 봅시다.
세상에.
야, 뽑았다 이거. 포크레인 풀려다가.
와, 풀려다가 저기 걸려가지고.
칠 번.
칠 번이라고? 번호 다시 한번 봐요.
저기가.
번호, 번호 다시 한번 봐봐. 잘못 본 걸 수도 있어. <laughs>
<laughs> 자,
이렇게 까마한 영상 하나 건졌습니다.
음. 짤막하게 뽑았으요. 자. <laughs>